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을 함께할 보노와
창구입니다.
오늘은 스트리머 보리쌀콩의 하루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
가장 먼저 무슨 일을 하시나요?
먼저 미루고 미룬 주간 보스를 잡으러 가겠습니다.
그럼 가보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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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카파풀은 무리인가 보네. 크크로 핑퐁.
이거 넣지 말라니까요.
알뜰하게 챙겨가는 보리쌀콩입니다. 꼭 뛰어오.
저기 시청자가 급하게 뛰어오는군요.
아무래도 시청자의 재산을 갈취하는 듯 보입니다.
선물이라고 말해주는 게 마음씨 고운 시청자군요.
울면서 도망가는 시청자입니다.
또 다른 시청자가 수신료의 가치를 지불하러 왔쓰레기였군요.
저기 flag에 한창인 보리쌀콩이 있습니다.
십일 등 정도면 평소와 비슷하게 들어갔네요.
이것도 넣지 말라니까요.
마지막 보스로 데미안을 잡으러 왔습니다. 조금 전 시청자가 조공한 유잠을 부캐 엠블에 바르려 하나 보네요.
어림도 없어 보이는 움직임입니다. 크크크.
No. 정말 어림도 없습니다.
결국 캐시샵에 입성한 보리쌀콩입니다.
망했어야 개꿀잼인데 아깝습니다.
그러고 보니 블랙큐브 한 세트도 같이 샀었죠?
이걸 가네.
크으, 레전드리 어서오고.
다음 일정은 부캐 호영 계획입니다.
이백십칠에서 시작.
A few moments later.
으라차차차차차.
이백이십에서 마무리.
레헬렌 어서오고.
오늘도 굉장히 알찬 하루였습니다.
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
콩바.